안녕하세요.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. 오늘은 아놀드 로벨 우화 이십 편 중에서 마지막으로 한 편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. 어, 이상희 님 옮기고요. 어, 베틀북 출판사이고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합니다. 칼데콧상 수상작품이고요. 사이언스 실버상 수상작가, 골든 카이트상 수상작가예요. 따뜻한 유머로 감싸인 결코 예사롭지 않는 진실. 어른이나 어른 모두에게 새겨둠직한 그런 지혜를 가르쳐주는 우화라고 하네요. 저는 이 우화를 보면서 아, 나도 이런 우화를 언젠가는 지어야 되겠다 하고 마음먹었답니다. 그 우화 중에 한 편을 여러분께 낭독해 드릴 거예요. 음, 춤추는 낙타. 낙타는 발레 무용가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. 몸짓 하나하나가 다 우아하고 아름다워지는 것. 이게 바로 나의 유일한 소망이야. 그래서 발끝으로 빙 도는 동작, 발을 높이 드는 동작, 어, 아라베스크 동작을 연습하고 또 연습했어요. 거기다 다섯 가지 기본 자세를 날마다 백 번씩 되풀이했지요. 사막의 뜨거운 햇살 아래서 몇 달 동안이나 열심히 연습했답니다. 발에 물집이 생기고 온몸이 쑤셨지만 그만둘 생각은 조금도 없었어요. 대단하네요. 그러던 어느 날 낙타는 오늘부터 나는 무용가다 하면서 발표회를 열었어요. 낙타 친구들과 낙타 평론가들을 초대해놓고 춤을 췄지요. 춤을 끝내고 낙타는 몸을 깊이 숙인 채 정중하게 인사했어요. 그런데 아무도 박수를 치지 않는 거예요. 그때 관객 하나가 일어섰어요. 오늘 모인 관객들을 대표해서 또 평론가로서 당신에게 사실대로 얘기하겠어요. 당신 등에는 커다란 혹이 있는 데다 몸 전체가 지나치게 울퉁불퉁해요. 우리들처럼 당신도 낙타라는 걸 잊지 말아요. 당신은 절대로 발레 무용가가 될 수 없어요. 요란하게 웃고 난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사막을 건너갔어요. 낙타는 실망해서 외쳤어요. 모두 엉터리야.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는데 내가 훌륭한 무용가라는 건 아무도 의심할 수 없어. 오로지 나 자신을 위해서 춤을 추고 또 출 거야.
그리고는 정말 날마다 날마다 혼자서 춤췄지요. 그러면서 낙타는 아주 만족스럽게 살았답니다. 네. 네. 그럼요. 낙타는 공연을 갖다 했지만 다 그 관객이나 어, 평론가들 웃었잖아요. 웃고 뭐 저런 게 다 있어 하고 그렇게 했지만 낙타는 어땠어요? 정말 이 발레를 하고 싶어 했잖아요. 그리고 자기 만족을 했잖아요. 이 발레를 하면서 남에게 해치기를 하는 것도 없고 남에게 어, 비난을 받을 이유도 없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음. 저도 요즘 날마다는 아니지만 농구 공을 넣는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잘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어요. 근데 그 넣을 때마다 쾌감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, 그것은 누가 뭐, 아, 너는 왜 농구를 하고 있니? 너 그만해도 되지 않니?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런 거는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. 내 자신을 위해서, 그 즐거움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아주 만족스러워요. 이 낙타처럼. 여러분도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조금은 힘들죠. 잘하려면은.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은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좋은 만족감이 있고요. 행복하답니다. 네. 어, 열심히 좋아하는 것을 미치도록 해보는 그런 자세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늘도 어떤 좋은 일에 미쳐라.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않는다고죠. 미친다. 거기에 도달한다는 뜻이에요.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미친 듯이 해야지 즐거운 어떤 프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또 아름답고요. 감사합니다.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.